붕따우에 이제 저녁이 다 돼가니까 간만에 여기서 또 통닭을 한 먹으러 왔습니다요. 여기가 저 아파트 1층에 2층에 생긴 이 한국 통닭집인데, 그전에는 요 앞에 가보정이란 식당 1층에서 했었거든요. 근데 여기로 옮겼는데 여기가 더 좋네요. 이렇게 야외 테이블에 딱 앉아가, 베트남은 또 해가 지면 굉장히 시원하거든요. 여기가 또 바로 옆에 골프 연습장도 있고, 그래서 선선한 데 앉아서 통닭을 한 마리 시켜가지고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집 통닭이 굉장히 맛있거든요. 완전 진짜 100% 한국 통닭하고 똑같아요. 정말 맛있고, 베트남이 통닭집이 많은데 좀 입맛에 잘 안 맞았는데, 그래도 붕따우에 올 때마다 여기 와서 이 통닭을 시켜가 먹는데 굉장히 맛있어요. 굉장히 땡기고. 이게 마늘 간장 양념 통닭이 새로 생겼다 해가지고 그것도 지금 시켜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이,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이 야외 테이블에 앉아서 먹으면 정말 시원하죠. 바람도 살살 불고. 그리고 또 양념 통닭은 이렇게 너무 달지도 않고 딱 간이 적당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, 소스를. 이 호치민에 통닭집들이 굉장히 많은데, 로컬 통닭도 있고 굉장히 많은데, 이렇게 양념은 너무 달고 그래서 잘 안 먹는데 여기는 굉장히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이게 사장님도 이게 직원을 시키는 게 아니고 직접 튀기시거든요. 그래서 더 한국 사람들 입맛에 더 맞게 튀김옷도 적당하게 입히고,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분위기 좋죠? 여기에 가끔 가다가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씩 내려와서 이렇게 또 먹고 가면 힐링도 되고 좋죠. 베트남은 이게 여행 다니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그래서 호치민에서는 붕따우까지 가까우니까, 그것도 호아마일 타면 바로 이 아파트 입구에 바로 또 내려주니까, 또 간만에 지인분들하고 먹으니까 좋네요. 또 맛있게 이제 통닭을 먹었으니, 이제 오늘은 보통은 요 아파트에서 같이 자는데, 오늘은 바로 앞에 작은 모텔이 하나 있거든요. 로컬 모텔인데, 거기서 자고 내일 다시 호치민으로 출발하려고 소화도 시킬 겸 살살 걸어가고 있습니다.
이제 한숨 푹 자고 또 아침이네요. 오늘 여기서 또 커피 한잔 하고 점심을 먹고 호아마이를 타고 다시 호치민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작은 모텔인데 하루 숙박료가 30만 동, 35만 동 그렇거든요. 15,000원, 16,000원 정도니까 굉장히 저렴하죠. 뭐 하루 숙박하기는 딱 좋은 것 같아요. 베트남은 이렇게 아침에 커피를 마시는 문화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모닝커피를 안 먹으면 굉장히 이상해요. <laughs> 그래서 이 모텔 앞에 여기서 커피 한 잔 시켜가 커피 한 잔 먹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이제 갈렸고 지인분들하고 밥도 먹고 호아마이를 불렀는데 여기는 호아마이가 주소를 주면 바로 앞에 픽업하러 오거든요. 그런데 비가 엄청 오네요. 아, 이래 비 오면 호치민 갈 때 차가 좀 많이 밀릴 것 같은데 <laughs> 그래도 비가 신나게 오니까 기다렸다가 호치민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